JYP 사옥 십이 층 유리 회의실의 부슬비 탁탁 두드리던 어느 봄밤, 박진영 대표는 임원진을 모두 불러 모은 뒤 의외로 투박한 메모지 한 장을 꺼냈다. 노란 포스트잇엔 굵은 펜으로 단 네 글자가 적혀 있었다. 빈예서 시대의 그 한 줄이 끝나자마자 테이블 위에 줄지어 놓인 태블릿 화면들엔 엔더팀이 입력한 수치와 시뮬레이션 지표가 떠올랐다. 신곡 발매 디 육십, 디지털 토킹 지수 예측 삼천백육십만, 글로벌 트렌딩 해시태그 view 일억 예상대 그래프가 미끄러지듯 솟구치고 있었다. 하지만 숫자보다 임원들의 시선을 멈춰 세운 건 다른 창이었다. 빈예서가 자필로 적은 악보와 가사 피디에프. 본인 손으로 쓴 곡입니다. 박진영은 그렇게 운을 뗐다. 이후 두 달, JYP 전체가 듣도 보도 못한 유진 프로젝트 모드로 전환됐다. 녹음 첫날, 청담동 내부 스튜디오 A룸 안 빈예서는 새벽부터 이백 번 넘게 연습한 데모를 그대로 벌였다. 선생님, 방금 떠오른 코드 진행으로 다시 잡아볼게요. 베테랑 스트링 편곡자가 눈을 끔뻑였지만 피아노 앞에 앉은 그녀는 무심한 얼굴로 M에서 B 메이저로 즉흥 전개를 시작했다. 세션들이 허둥거리며 악보를 수정하는 동안 박진영은 목을 들썩이며 흥얼거렸다. 이 친구, 노선을 틀어도 뿌리가 흔들리지 않아. 대체 어디까지 해보자는 거지? 여덟 시간 만에 데모가 이 점 일 버전으로 재탄생했고 메인 보컬 테이크는 단 두 번으로 오케이가 났다. 스태프들 사이에서 원샷 유진이라는 별명이 즉석에서 붙었다. 가사는 더 놀라웠다. 일 절은 유년 시절 골목, 엄마를 기다리며 혼자 리코더를 불던 소녀의 자전적 회상이다. 눈 깜빡하면 시간은 멀리 도망가고 팀 멜로디가 표지판도 없이 돌아오네라는 문장 하나 때문에 문학평론가까지 연락을 해왔다. 이 절은 어두운 객석, 박수 틈 사이로 튀어나온 심장 소리라는 구절로 아이돌 시절을 청산하는 듯한 고백이 담겼다. 브리지엔 박진영 고유의 소울 코드가 살짝 섞였지만 결론적으로 노래는 여느 케이팝 문법에서 한 발짝 벗어났다. 초반 오십 초 동안은 드럼이 없다. 어쿠스틱 기타, 첼로, 스테이지 노이즈까지 그대로 녹음된 숨소리가 베이스라인을 대신했다. 이후 trap kick과 베이스 신스가 들어와 아이돌 리듬을 암시하지만 이 절 후렴부에선 다시 최소 편곡으로 회귀한다. 이 대담한 음향 설계는 대형 기획사 음악 맞아. 나는 시선을 끌어냈다. 발매 준비 브이로그가 JYP 공식 채널에 올라왔을 때 스물네 시간 만에 댓글 사만 개가 달렸다. 이 정도면 아이돌 졸업선언 아닌가요?
제이피가 이렇게 손을 놓아주다니 의외다. 유진이 직접 쓰고 부른 노래. 가사 절반만 봐도 울컥. 그중 눈에 띄는 댓글은 십 년 뒤에도 부를 수 있는 노래 같아요였다. 바로 그 시간을 견디는 힘이 빈예서가 노린 지점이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데뷔 칠 년 차에 내 업의 기한을 스스로 정하고 싶었다. 유행이 아니라 시간을 타고 흐르는 노래를 쓰고 싶었다고 말했다. 포털 실검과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군 teasing 포스터 역시 파격이었다. 어느 아이돌이 얼굴 클로즈업으로 티저를 푸는 것과 달리 그녀는 자신의 작업실 천장 모서리를 찍은 흑백 사진의 시간은 멀리 도망가고 음악은 우릴 데려다 준다라는 가사 한 줄을 얹었을 뿐이다. 이 이미지는 단숨에 아트 계정을 중심으로 repost됐고 해외 인디 라벨들도 젠더, 장르를 초월한 메시지라며 관심을 보였다. 음악 영화 감독 출신 뮤직비디오 팀이 합류했다. 콘티는 일체형 one take였다. 흰 박스 세트 안, 벽 내면이 전부 천천히 움직이며 원근감이 뒤틀린다. 빈예서는 한가운데 서서 일 절은 맨발, 이 절은 화이트 스니커즈를 신고 마지막 후렴에서는 힐로 바뀐다. 다수 댄서 없이 오롯이 그녀의 몸짓과 표정만으로 사 분 이십팔 초를 채운다. 엔딩 크레딧은 흘러가지 않는다. 대신 작사, 작곡 빈예서, 프로듀서 빈예서 한 줄이 막판 오 초 동안만 뜬다. 대형 기획사 퍼포먼스나 고퀄 씨지아이가 전혀 없는데 왜 이렇게 긴장감이 강할까? 위라는 해외 반응이 이어졌다. 음원 플랫폼 사전 예약은 디 삼 만에 이십만 건을 넘겼다. 이 과정에서 이례적인 사건도 있었다. 멜론, 지니, 플로 등 국내 플랫폼은 물론 글로벌 디에스피 사이에서 인디 싱어송라이터 구자와 케이팝 메인 페이지, 섹션을 동시에 요청받은 첫 사례라는 것, 장르 분류조차 애매했기 때문이다. 발라드, 포크, 미니멀 알앤비. 결론은 싱어송라이터 케이팝 동시노출. 플랫폼 관계자는 이중 분류라 검색 알고리즘이 혼선이 생길 가능성도 있지만 그보단 신선한 테스트 기회라며 빈예서의 실험 정신을 지지했다. 발매일 영 시, 음원은 전 플랫폼 동시 오픈됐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한밤중인데도 멜론 실시간 일 위를 찍었고 해외 아이튠즈 열여덟 개 지역 송차트 톱 십에 올랐다. 그중 일본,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일 위, 미국 팝차트 삼십삼 위. 아이돌 팬덤이 아닌 로컬 싱어송라이터 씬이 강한 남미 지역에서조차 페루, 칠레에서 각종 플레이리스트에 이름을 올렸다.
리듬이 익숙하지 않아도 보컬 톤이 무슨 말인지 전달한다는 반응이었다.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다. 에스엔에스엔 샵사인 시간은 멀리 도망가고가 실시간 트렌드 일 위. 가사 캘리그래피, 영어 일어, 스페인어 번역본, 기타 커버 영상이 우후죽순 올라왔다. 특히 한 국제 청각장애 커뮤니티에서 수어 버전이 십만 뷰를 넘기며 공감과 배려의 음악으로 해제됐다. 음악평론계도 들썩였다. 음악사사 분기 리뷰는 대형 기획사 시스템 안에서 탄생한 드문 개인 작가주의 앨범이라며 별점 만점 중 오 점을 매겼다. 록 전문지 히스테리알은 어쿠스틱과 전자음을 봉합하는 방식이 영국 싱어송라이터 포크 트렌드와 교차한다고 해석했다. 심지어 클래식 라디오 피디가 현대 가곡 섹션의 피아노 플러스 보컬 버전을 틀며 가곡과 케이팝의 중간다리라 설명하자 놀라움과 찬사가 교차했다. 그리고 미디어 플레이가 아닌 무대가 뒤따랐다. 제이비는 컴백 쇼케이스를 일반 콘서트홀 대신 남산 국립극장 해오름 야외 무대로 잡았다. 한강을 등지고 도심 전경이 펼쳐지는 복합 무대였다. 여느 화려한 V샷 대신 빈예서가 작곡 초기 아이디어를 핸드폰 음성 메모로 녹음한 날짜, 시간, 장소, 지피에스 정보를 엘이디에 보여주며 시작했다. 피아노 한 대, 비올라, modular synth 세션만으로 라이브를 진행했고 흔한 응원봉 대신 콘서트 티켓 값에 포함된 빛나는 북마크가 관객 손에 들렸다. 노래 후반부 조명이 꺼질 때 관객들은 북마크를 휴대폰 플래시로 비추며 대형 별자리를 완성했다. 영상은 실시간 글로벌 라이브로 송출됐고 동시 접속 숫자가 삼십만을 돌파했다. 이쯤 되면 아이돌이라는 말이 무색해졌다. 빈예서는 기자회견에서 말했다. 제가 긴 고속도로를 달려 케이팝 무대에 도착했다면 이제는 그 길을 거꾸로 걸어 돌아가 나만의 오솔길을 만들고 싶어요. 박진영은 뒤에서 박수를 치며 우리 회사에서 이렇게 자유자재로 스케줄 빼내가는 가수 처음 본다라며 웃음을 터뜨렸다. 발매 사 주차 음반은 물리 씨디 없이 디지털만으로 삼십만 다운로드 스트리밍 합산 일억 회를 기록했다. 씨디 없는 음반 삼십만이라는 숫자에 유통사가 단가 개선을 다시 해야 했다. 해외 투어도 논의 중이다. 단순 월드 투어가 아닌 music residency 형식 도시 하나당 일주일 머물며 지역 스트링 플레이어들과 협연, 재녹음의 현지 버전을 발매한다는 계획이다. 멕시코에선 마리아치, 스코틀랜드에선 백파이프라는 식 콘서트가 아니라 글로벌 공동 작업 체인의 시작이다.
음반산업협회 관계자는 아이돌 소속 싱어송라이터의 선례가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이 정도의 자율성과 기획력 그리고 대중반응이 삼일체가 된 사례는 전례 없다고 평했다. 라디오에서 디제이가 물었다. 유진 씨, 이 노래로 어떤 메시지 전하고 싶었나요? 그녀는 망설이지 않았다. 시간은 도망가지만 음악은 끝내 돌아온다고 믿어요. 그래서 저는 도망가는 시간을 붙잡지 않고 음악이 돌아올 때까지 노래하고 있을 거예요.